예, 오늘 8월 22일입니다. 어제 그 미국, 아니지 중국의 그 이야기로 인하여, 그러니까 이제 뭐 금리를 좀 낮추고 대책을 세우겠다 그런 말들 때문에 임팩이 흡수되고 있는 모양입니다. 제가 뭐렇겠습니까? 특별한 임팩이 없다면 2500이 사수될 거고, 또 코스닥 600, 아니 870이 사수될 거고, 삼성전자 65,000원 사수된다 그런 말을 했다 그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를 계속 사고 있죠. 예, 그런 상황이고, 그 저거 그 뭐고, 예, 코스닥 코스피 인버와 코스닥 레버를 계속 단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오늘은 대상홀딩스를 많이 묻어. <laughs> 방금 팔았어. 지금 대상홀딩스는 21% 치고 있는데 팔았어. 썬도 수익 났는 건데, 썬도 이 종목 갖고 있지 싶은데, 어쨌든 저는 대상홀딩스 오늘 수익 내고 팔았다는 거. 아, 이게 제일 좋았어. <laughs> 예, 8월 22일 날 그 코스닥 코스피 레버는 코스닥 2500, 코스피 870, 그리고 삼성전자 65,000원을 사수하고 임팩이 흡수되어 있는 모습을 띱니다. 그렇지만은 현재 지점에서 그 대세 상승이다 그래 말하기는 좀 곤란하다. 임팩이 없으니까 좀 줄어들었으니까 그냥 장이 안정이 잡혔는 거지, 오늘 확실히 잡혔는 거 보여주는 거지, 뭐 이거로 인해가 이제 문제가 다 끝났다 그런 건 아니죠. 중국 문제나 FOMC 문제는 끝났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긴장 속에서 장은 애매해. <laughs> 매매를 하시는 게 맞다 그래 보입니다. 아, 대상홀딩스 혹시 수익 내고 팔았으면 썬 축하한다. 예, 모두들 맞점하십시오. 8월 22일 날 맞점에 끝.